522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다음 함수 fx, gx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gx 위에 점 2, g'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. 그럼 뭘 구하라는 거예요? g'2를 구하라는 거죠. 됐죠? 그래서 넘어갑시다. 그래서 요거를 설명할게요. 일단 g'2는 g를 미분을 해야 되죠. 그래서 앞 곱미분 들어가서 3의 x제곱 fx 플러스 x의 세제곱 f'x 거기다가 2를 대입을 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g'2는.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. 그게 g'2죠. 그래서 여기 한식이 나왔어요. 나에서 정보를 두 개를 얻어야 되죠. 분모가 0이니 분자가 0이 돼야 된다. 그래서 이렇게 하나 얻었고요. 로피탈 정리 써서 또 정보를 하나 얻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돼요. 요 식을 왼쪽으로 이렇게 변형을 해서 네모로 쳤어요. 그 다음에 이제 G가 필요하죠. G는 8의 F2-7이에요. 이렇게 나왔어요. 가에서 구한 거, 나에서 구한 거. 됐죠? 그래서 두 개를 연립 계산을 해요. 그래서 F2가 플러스 1이 나오도록 F2를 찾아내고요. 왜 찾아내야 되냐? 여기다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. 됐죠? 그래서 대입을 하고 이 두 개를 연립을 해요. 계산을 하면 G'2가 마사가 나와요. 그래서 답이 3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